야, 근데 영 명인데 들어와 버렸네, 진짜. 와, 오락 고수다, 고수. 인정? 응, 인정.
형, 형, 그, 이거, 형 어디에요? 지역 어딘데요, 형 지역?
나 땅방. 센터에 있어. 언제야? 지도 한 센터! 지도에서 센터에 있으라고.
아, 그래야 저, 자주 떠요?
어, 먹기가 쉬워. 딱 센터에 바로 나오잖아. 센터에 있으니까. 아, 씨발, 오락 졸라 잘하는 것 같아.
에이, 씨발, 자이언트!
야, 자이언트 그거 삭제시켜.
야, 그거 자이언트 겁나 좋아, 원지야. 빨리 눌러봐. 걔 쩔어.
엠피. 자이언트 뭐냐? 나도 자이언트 먹었는데. 십 초에 총을 한 방씩 쏴야?
아이, 씨발.
총
진짜, 막, 진짜, 맴짓이야, 맴짓. 아이, 거기서 봐!
가운데를 싹 정리해버렸다. 닦아버려야지. 가운데로 오지 말라고 막 쳐야 돼. 알까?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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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 왜 안 치냐? 야, 팬텀 나발 무시보드야.
엠비 악당이당 신하배 창현이 여기 있다.
아투네 데스 인형 누구야? 무조건 저기지. 아투네 우리는 데스 인형 없지.
네.
오케이. 와, 못 죽였어. 졸라 세. 좋다. 빨리 여기 센터에 그 무조건 그, 그 거시기가 잘 뜨거든? 대가리? 여봐, 대가리 바로 뜨잖아. 자폭 좀 있어. 나이스. 회피. 나이스.
아, 못 먹었어, 사포가, 씨발.
야야야, 나한테 왔다, 나한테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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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따, 얘 땅방 오란 게, 워메, 여기 다 버렸네, 애들. 근위병이랑. 좆대 버렸네. 마도, 마, 이거 빨리 죽어야 돼, 이거. 마도로스, 내가 수영님. 마도로스, 내가 수영님. 마도로스, 내가 수영님.
와, 존나 아파.
해골 근위병, 정 맞지? 오케이. 가운데서 나오거든? 이제 나올 때 됐다.
와, 사람 존나 많아. 어, 자폭 죽어서, 아! 제발, 아, 씨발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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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나이스.
아, 창구라 형이 나 죽였어요.
아, 내가 죽일게. 먼저 여기 막 안 써지지?
네.
내가, 내가 바를게. 어? 제이슨 젤 거시기 같은데? 변기통? 다이, 죽였어, 원재야.
예, 형.
얼굴 뜬다, 얼굴. 얼굴.
뭐 얼굴이 문제가 아니라.
마도로스하고 내가 수영님 죽여야 되네. 원재야, 좀 애들 좀 보고 애들 좀 죽여줘.
애들이 누군지 몰라요, 형님.
나 진짜 무너진 성 가면 진짜 수백 대 일로 싸우는 것 같아.
형님, 제 애들이 누군지 몰라서요.
하긴.
아, 까비, 씨.
그래. 절대 회복. 뭐요? 야, 도와줘봐. 이리 와, 너 뒤졌어, 이씨. 아니, 뭐야, 얘는.
음, 들어가야 돼, 그냥.
개철이 형 어디에요?
나 세 시 쪽에 있어.
아니, 씨발, 그걸 왜 말하냐. 개철이 형 나 때린다. 형 어디에요? 개철이 형.
너 몇 시 쪽?
아니구나.
세 시, 세 시.
나 세 시 쪽인데.
드슬 카오. 나 드슬 카오야.
어, 드스카우 저기 보인다. 한 시로 갔다.
도망다니는 거.
너 내려와야 내가 쳐줄 수 있어.
빨리, 빨리 쳐줘. 나 빨리 쳐줘. 내, 애들 나 때려.
내가 수영님. 바, 봤어, 봤어.
팬텀 너 아니야? 언제야?
팬텀 아니야.
아, 팬텀인 줄 알았는데.
세게 때려줄게. 나 지금 강화 약물 먹었어.
원재형은 팬덤이 없어요.
어디야? 도와주라고, 씨발.
내, 내가 치고 있다는 게 치고 있어!
딴소리 하지 말고.
세 시 쪽에서 돌아!
아, 분가를 지금 떴네, 씨발. 아, 형, 제발. 형! 야, 이 개새끼들아!
치고 있는데. 치고 있어, 치고 있어. 잠깐만, 애부터 죽이고.
아, 아,
하나 죽였고.
어, 준서 많이 나왔다.
아, 씨, 다 했네, 씨.
어디 갔어? 죽였고. 내가 수영님, 오케이. 도망갔어. 지금 내가 수영님 어디로 갔지? 몇 시 방향이야? 봐, 봐줘봐. 마도로스하고 내가 수영님 좀. 안 보여. 어디 있지? 저 끝에 있네. 왼쪽 끝에. 도비 형 미안해. 제발.
아, 위치가 바뀌구나.
뭐하냐, 나도, 나도 지금 뭐하냐.
여섯 시. 내가 수영님.
죽여야 돼, 내가 수형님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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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계속 죽여. 아, 해골, 해골이 다 치네. 일단 내부터 죽이고. 여섯 시 끝에 팬텀, 팬텀 캐릭 변신한 거 있는데 그것 좀 죽여줘, 누가.
제가 치고 있습니다. 팬텀 아니고 아툰 아닙니까?
죽였냐?
네, 방금 죽였습니다.
오케이.
여섯 시 아툰 좀 줘봐요, 형. 팬텀이 치고 있는 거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죽었다.
야, 들어가야 되네.
형, 그 열, 열한, 개철이 형 한 시 쪽에 보면은, 한 시 쪽에 저기 아툰 보여요?
어. 한 시에? 한 시?
한 시.
바, 바로 옆에 말하나?
아, 드슬, 드슬인가? 지금 드슬로 변신돼 있나? 지금 드슬 치고 있는 애. 제가 랑범이에요.
아, 돌았어요. 보인다. 봤어.
뭐지?
쟤 쳐야 돼. 쟤 죽여야 된다.
스켈 죽여야 돼, 스켈.
어, 쟤 죽여야 돼. 치고 있다. 같이 쳐줘.
카오 아닌, 아, 아, 카오 아닌 팬텀 좀 봐줘요. 카오.
아니, 쟤부터 죽여야 돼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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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저는 얘 볼게요, 그냥.
야, 지금 나 친다, 애들이.
도망갔다, 열두 시로. 형 열두 시로 갔어요.
어, 열두 시에 이렇게 치고 있어. 개, 개 쳐야 돼. 진영아.
그러면 붙일게요, 바로.
오메, 오메.
열두 시, 열두 시.
치고 있어. 개 치고 있어.
지금 아툰이 치고 있다.
치고 있어. 치고 있다.
아, 이 사람 애인데. 어.
열두 시에 개 쳐야 돼. 열두 시 끝에 있는 거. 열두 시 끝에 혼자만 색깔 틀린 거 있어.
양수, 예.
라우풀. 라우풀 덜, 덜 돼 있는 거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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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덜, 라우풀이 덜 차 있거든, 걔는. 어, 어, 걔 쳐야 돼. 라우풀 덜 차 있는 애.
아! 죽었다.
빨리! 라우풀 덜 차 있는 애 빨리 다 쳐!
못 가고 있어요, 지금. 바깥으로 바뀌었다.
죽였냐?
바뀌었다.
야, 이제 나머지 다 죽여! 다 죽여야!
예. 저 치지 말고요.
형, 저 다 죽였어요?
아니, 그, 가만히 있어봐!
저 치는데, 지금?
야, 내가 너 쳤냐?
네. 제 가운데 칠게요.
가운데 쳐, 빨리!
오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
빨리 가운데 쳐! 빨리 가운데 탱커! 가운데 이 새끼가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다! 나야! 좋아! 야!
야, 나이스!
쩔었어!
나이스!
일 등이야!
어.
형님 몰아준 거 봤죠?
아, 봤어! 몰라.
아,
봤는지
형, 제가 이겨,
지렸다.
내 실력인지 모르겠다.
제가 삼 등 했어, 제가 삼 등.
아, 쩔었어! 일 등이야!
지렸다.
이거 다 잡았네.
아, 죽였다, 에? 어?
어, 역시 오라왕.
야.
역시 오라왕. 아,
그래요, 제가 먼저 깎게요.
아이큐
오케이.
형, 형!
백사십팔.
형, 저도 삼백육십팔 등 했어요.
잘했어. 아, 자, 까보자.
난 뒤에서 일 등 했네. 형 앞에서 일 등하고.
<laughs> 좋아, 좋아. <laughs>
형, 개철이 형, 제가 먼저 깎게요.
오케이. 너, 너 뭔데?
어쨌거나 일 등 했네.
소소로움님 별풍선 마흔네 개 감사합니다.
아, 저 삼 등 했죠.
오, 좋아.
형 옆에 있었어요, 계속.
야, 이제 쩔었다잉?
텔 되자마자 저희가 한 곳에 뭉친 게 거예요. 여섯 시로 다 뭉쳤던데, 보니까.
나는, 나는,
친구가 이 등 했네.
야! 마지막에 나한테 죽은 애가 무시모드 가운데 있던 애구만.
아, 맞네.
네, 제가 먼
이등이 무시모드네.
야, 이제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예, 빨리 까시죠!
잠깐만.
시원하게.
<laughs> 음, 까봐야지. 아헴.
에헴.
형님 일 등 축하드려요.
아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감사합니다.